음, 안녕하세요. 수원컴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이제 저희가 작년까지만 해도 중고 컴퓨터를 거의 판매를 안 했어요. 근데 요새는 이제 가성비 위주로, 이제 경제도 좀 힘들어지다 보니까 가성비 위주로 이제 중고 컴퓨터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중고 컴퓨터가 이제 좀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어, 근데 이제 최근에 그 중고 컴퓨터 판매하시는 분의 지인분이 이제 전화가 와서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았냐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일단 저희가 그 컴퓨터를 그냥 다시 받아왔어요. 이제 환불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다시 받아왔고, 그 왜 저희가 이 가격에 팔 수밖에 없는지 요거 좀 안내 좀 해드리고, 뭐 저희 사정이지만 뭐 고객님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아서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어, 요, 요 자체가 이제 요거는 지금 중고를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컴퓨터예요. 어, 이전 그 컴퓨터를 반납해왔던 컴퓨터가 어, 이 컴퓨터랑 사양이 틀린 건 이제 삼성 메모리가 그 컴퓨터에 들어갔었고, 그리고 어, 케이스가 요 케이스가 아니었고 그냥 일반 어, 게이밍용 케이스 데이븐 그 투, 디오 그 시리즈 한 삼만 몇천 원짜리 고, 고 케이스였어요. 어, 그거만 틀리고 나머지는 다 같습니다. 일단 어, 게이밍 피씨로 저희가 조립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음, 씨피유는 이제 라이젠 삼천육백, 삼천육백 중고가 들어갔습니다. 삼천육백 중고가 들어갔고, 요거는 저희가 중고나라에서 시세가 정말 싸게 사시는 분들은 칠만 원, 칠만 원에도 사시는 분들 봤는데, 요새 삼천육백이 딱히 어, 크게 다른 대안이 없다 보니까 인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당근을 쓰는데, 이제 중고나라에서 이제 저희가 당근에 물량이 많이 없어서 중고나라에서 저희가 어, 택배비 포함 구만 원에 가져왔습니다. 오늘 보니까 팔만 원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예. 일단 요거 구만 원에 가져왔고, 그리고 중요한 거 이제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보시면 요거가 저희 그 고객분이 업그레이드를 해서 저희가 매입을 한 제품이에요. 요게, 어, 채굴품은 아니지만 저희가 채굴 가격으로 매입을 했고요. 금액은 십이만 오천 원 들어갔습니다. 십이만 오천 원이 들어갔고, 요거 뭐 일육육공 슈퍼입니다. 참고로 조텍 일육육공 슈퍼, 일육육공도 있어요. 일육육공이 요새 시세 보니까 십만 원, 구만 원, 십일만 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일육육공은 좀 대체로 오래된 제품이에요. 예, 유, 유, 무상기간이 다 끝난 제품. 요 제품이 무상기간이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십일월까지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어, 그래도 중고 치고는 많이 남은 중고예요. 음, 그리고 파워. 파워는 완전 깨끗하죠. 어, 제일 많이 쓰는, 어, 마이크로닉스, 아, 마이크로닉스의, 어, 클래식 투 육백 정격 버전입니다. 예. 요거 저희가 삼만 원에 당근에서, 어, get했고요. 그리고 보드는 뭐 아시겠지만 요새 삼이공 보드 없죠. 그래서 제일 저렴한 그래도 아수스, 아수스 제품으로 진행했고요. 에이 삼이공 제품으로 했습니다. 정말 빡세게 안 돌리는 이상 삼이공 제품, 삼이공 요 제품에서도, 어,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옵션 조절해주면 웬만한 게임이 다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물론 뭐 이엑스 게이밍이나 비사오공을 넣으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최소한의 비용으로 저희가 작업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 아수스 에이 삼이공, 어, M-K 요 제품을 했고, 요 제품이 칠만 삼천 원이에요. 예, 칠만 삼천 원. 그리고 에스에스디, 에스에스디는 뭐 중고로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저희가 만약에 새 제품을 나갔다면 보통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어, 피삼일 하이닉스 오백 기가짜리가 제일 많이 나가요. 그게 육만 구천 원 정도 할 겁니다. 근데, 어, 어쨌든 삼만 원 정도가 더 비싸잖아요. 그래서 일단 고객님께서 원하시면 큰 걸로 해드릴 수 있지만, 어, 피엠 구 에이 원 이백오십 기가짜리 요게 삼만 이천 원이에요. 저희가 가지고 오는 단가가. 그리고, 음, 잠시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 아, 요, 저기, 메모리, 메모리는 당근으로 저희가 했는데 사실 당근이랑 메모리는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새 걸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마침 되게 가까운 데 계셔가지고 저희가 요거를 개당 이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요새는 마이크론 제품보다 삼성게 더 싸요. 디디알 포, 포는 삼성게 더 싸고, 어, 가격 차이는 얼마 안 나지만 이왕이면 삼성 걸로 하는데 요게 한 삼천 원 정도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성 새 거랑. 그리고 요것도, 어, 고객님 그 판매자 말로는 두 달도 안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요걸로 진행을 했고, 케이스, 케이스가 이제 제일, 어, 곤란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케이스 단가도 많이 올랐고, 정말 후진 케이스 아니면 요새 웬만한 케이스는 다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이 넘어갑니다. 삼만 오천 원이 넘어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거래하는 용산의 업체에서, 어, B급 케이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B급 케이스라고 해서 뭐 특별히 하자 있는 건 아니고요. 어, 보수가 돼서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수가 돼서 나온 제품이고, 요 카이저 에어라는 제품이 아마 인터넷에 보시면 오만 원이 넘을 겁니다. 예, 오만 원이 넘을 거고, 배송비가 또 별도예요. 그래서 보통 오만, 한 오만 이, 삼천 원 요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배송비 포함하면. 그, 그, 그런데 저희가 가지고 온 가격이 어, 삼만 원이에요. 배송비 포함가. 그래서 요렇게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 요렇게 진행을 해서 저희가 일단 요렇게 로드 테스트부터 하고 윈도우 다 작업해 놓고, 이제 이상이 없다 싶으면 중고기 때문에 로드 테스트를 합니다. 어, 이상이 없다 싶으면 저희가 가지, 어, 이제 조립을 진행을 해서 고객한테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남겨뒀다가 급하게 찾으시는 분들한테 판매를 합니다. 이, 이 자재의 원가들이 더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십이만 원이에요. 예, 사십이만 원인데 저희가 얼마에 파냐? 오십이만 원에 팝니다. 예, 조립하고 윈도우 작업하고 당근에서 가지고 오고 중고나라에서 택배 받고 테스트하고 십만 원을 받아요. 이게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 기준에서는 적어도 이제 컴퓨터를 동네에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납득이 되는 금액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전 고객한테도 오십이만 원에 판매를 했고요. 어, 이번에 이제 요, 이거를 조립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고객분한테도 오십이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그냥, 어, 하소연을 해봤고요. 이제, 어, 정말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사시면 돼요. 예. 저희도 이 금액에서 오만 원 빼달라 못 팔아요. 예. 이게, 어, 음, 진짜 다, 다 아시겠지만, 컴퓨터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새 좀 많이 힘들어요. 예. 뭐 어떻게 해서라도 싸게 받고 삼, 사만 원이라도 남기고 맘 같아서는 팔고 싶지만, 어, 그럴 수가 없어요. 예. 일단 요렇게 저희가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가격에 판다는 걸 안내를 해드렸고요. 어, 그 조립을 다 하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켜볼 건데요. 그거는 이제 숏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 이상 수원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